손 씻고 오라.
아우, 시끄러. 알았어.
말 절대 안 듣는다.
이게 왜 나한테 뭐라는 거야?
왜 계속 나한테 일러?
지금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?
나도 몰라. 만지면 안 짖을걸?
만지면 안 짖는다고?
어, 일단 안 물어.
과연?
봐봐, 좋아하잖아.
좋아하는 건가?
봐봐, 꼬리 봐.
근데 왜 짖어? <laughs> 기억을 해서 안 짖는 건가?
되게 좋아하네. 좋아?
자식, 자식. <laughs> 날 기억해? 못해?
너 온다고 말했더니 기다리고 있었어. 맞대.
그 정도의 지능이 있단 말이야? <laughs> 엄청난데?
진짜 기다리다가 밥 나와서 밥 먹으러 가고 <laughs> 다시 기다리려다가 배달 와서 짖고.
귀여워. 머리가 조금 더 커진 것 같기도 하고.
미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머리 크네, 그치?
아이. 뭔가 이렇게 먹는 느낌이 아닌데?
그러니까 고양이랑 달라.
아, 개라 그런가?
어.
아!
나를 배신하고 갔어.
이래서 자식 새끼 다 키워봤자 부질없는 거야.